하이요, 오늘은 8명이서 개인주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능력을 얻으러 작업대까지 가봅시다.
A few moments later.
또 너냐?
느껴본 적 있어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우린 이제 자기밖에 모르는 개인주의들이다. 개인주의야. 같이 쉬장. 혹시 거짓된 팀플레이가 다른 commander들 buff에도 포함인가요? 아시면 댓글 좀. 달려 달려. 이게 바로 개인주의. 저는 개인주의 8명이라 딜이 좀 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약하더라고요. 근데 다들 개인주의라 그런지 아무도 카운터를 안 치네. 저는 요즘 좀 힘들어서 조금만 쉬겠습니다. 뭐야, 끝났네.